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가수들이 이제 싱글 시장이 생기고 나서 활동을 굉장히 짧게 짧게 하고 그러죠.
네.
3주, 앨범이 잘 안 되면 뭐 2주, 3주, 더 되면은 좀 더 후속곡까지 활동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 데뷔했을 때는 기본이 한 8개월 정도 활동을 했었어요. 네.
와.
근데 안 되나요나 뭐 With Me나 이런 곡들, 불치병 이런 곡들을 아침에 가서 리허설하고 부르고, 리허설 하면은 또 저를 감사하게도 좋아해 주시는 그 후배 가수님들께서 꼭 앞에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때는 이제 댄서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앞에 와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고, 참 거기서 대충 할 수가 없더라고요, 리허설이라는 건. 네. 가장 떨렸을 때, 진짜 떨려요. 리허설 때 떨어버리면은 진이 다 빠져버리거든요. 본방 때 완전히 와르르 무너져 버려요. 네. 그때 제일 떨렸을 때가 언제였냐면은, 예전에는 케이블 TV라 그래갖고 이제 KMTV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쇼뮤직 뮤직탱크라는 방송이 있었는데, 보아 씨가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셔갖고 제가 리허설을 하면은 요 정도 자리, 맨 앞자리에서 이렇게 두 손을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보고 항상 하셨어요.
맞아요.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laughs> 저는 아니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음향 체크해야 되는데 앞에서 이렇게 와갖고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시니까, 저보다 나이도 한참 많지만 저보다 한참 선배잖아요. 그래서 속으로 막 그냥 너 좀 빨리 가라, 저쪽으로 <laughs> 가서 이렇게 할 일 좀 쉬든지 많이 힘들잖니, 춤추면서 노래하기. 좀 그러면서도 참 내심 어떻게 고맙고 감사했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는데, 하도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리허설도 막 한 1절밖에 못하고 내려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예. 좀 많은 배려를 해주셨죠, 방송국에서. 원체 제가 성격이 이상하다고 소문이 많이 나서 휘성 성격 건드리면은 좀 문제가 커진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네. 그게 아니라 저는 단지 이렇게 생겼을 뿐인데, 네. 좀 약간 좀 이렇게 싸납고, 예. 진짜 남자끼리 한번 이렇게 눈 마주치면 파이트 이렇게 시작할 것 같은 좀 그런 이미지가 좀 있어서, 예. 그게 아니라 나는 단지 눈썹이 좀 올라갔을 뿐인데, 예. 나는 단지 이 사람들이랑 그 눈 마주치고 하는 게 어색해서 이제 고개를 좀 이렇게 숙이고 항상 이렇게 음악을 듣고 다니다가 누가 날 부르면은 그냥 이렇게 눈썹 하면서 나랑 싸우려고 하는 그런, 네, 상대방이 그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참 힘들었어요. 네, 많이 싸우고 막 그래서 눈을 깔아서 이렇게 보면은 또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이렇게 약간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기도 하고 좀 그랬었어요. 예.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많았었는데 어떡해요. 그 사람이 그냥 타고나기를 그렇게 눈매가 매섭게 타고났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방편이, 예, 머리로 이제 얼굴 커튼 치는 그, 그래서 그 휘성 졸업사진 보면은 제가 머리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예, 가운데까지만 해서 양쪽으로 길어요. 커튼을 딱 쳐서, 예, 사람들이 제가 시선을 어딜 보고 있는지 모르게끔, 예, 커튼을 치고 이제 좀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죠. 제가 눈매가 싸납고 이런 건지. 그래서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네, 그래서 한참 이렇게 편하게 지냈는데, 제가 그 안 되나요로 이제 활동을 할 시기에, 그때 제가 했던 머리 기억나세요, 여러분? 네, 기억나세요? 보통은 거의 대부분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 제가 저기 뭐야, 뭐라고 해야 되죠? 이제 밭가름 머리 같이 있잖아요. 콘로우라고 해갖고 이마 이렇게 다 들쳐내고 여기서 이제 레기를 뒤로 따서 이렇게 다 넘긴 머리예요. 그러고 나서 오랜만에 이제 저의 다 넘긴 머리를 사람들 앞에서 그 넓은 이마와 함께 오픈을 했죠. 와, 그럼 제가 진짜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정말 너무 싸납게 생겨서 머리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따려면 있잖아요. 눈썹도 같이 올라가요. 뒤로 눈도. 아, 진짜. 아니, 허구 많은 애기 스타일 중에 왜 이런 스타일을 하셨을까? 가뜩이나 지금 좀, 예, 가뜩이나 굉장히 좀 그 마음이 어수선한 상황인데, 지누션의 그 샨 형이 그렇게 해주셨는데 어떡해요. 네. 해야죠. 네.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안 되나요 잘 되고 나서 사람들이 그 미용실 가면은 휘성머리 해주세요, 휘성머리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참 다행이다 싶었어요. 네. 어쨌든 옛 기억이 떠오르네요. 여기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오래된 팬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네. 이분들도 사실 예전에는 아주 어린 아가씨들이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지금 저는 데뷔한 지 지금 좀 오래돼서 계속 제 곁에서 저를 지켜주시다 보니까 함께 늙어가는 처지가 됐어요. 결혼도 하시고 이렇게 직장을 가지시고 이렇게 끝나는 대로 이렇게 친목회를 휘성 콘서트에서 가지는 어떤 이런, 네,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있는 공연 때 함께 즐기고 기뻐하고 웃고.
그러고 있어요. 네. 물론 일방적으로 말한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조금 힘들어서 네, 말이 좀 길어졌어요, 여러분. 반대로 불러드렸습니다. 작년에 아니다. 군대 제대하고 그때 당시에 제가 활동을 굉장히 빨리 재개를 했죠. 네, 회사에서 돈 벌어오라고. 그래서 활동을 빨리 재개를 하고 휘성은 아직 건재하다라는 모습을 보여라. 그래서 이제 불후의 명곡에서 네, 그 낙인이라는 노래를 불렀죠. 임재범 선배님 불러서 이제 막판에 가서 산들 씨한테 깨졌지만은 또 많은 분들이 아, 이분 진짜 노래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이돌 참 노래 잘해요. 어머니도 할 말이 없다, 네가 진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그래서 그 낙인이라는 곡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들이 아, 이제 군대에서 목이 정상으로 돼서 돌아왔다라는 얘기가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본 관계자들 분들, 뭐 여러분들이 행사 관계자들 분들이 많이 이제 초청을 했죠. 여러 행사를 백화점을 막 돌고 하는데 방송을 또 나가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히든싱어였어요. 네. 히든싱어를 정말 아, 나 하기 싫다, 하기 싫다고 얘기를 했는데 두 번만 더 하기 싫다고 하면은 계약서를 찢어버릴 줄 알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히든싱어를 나갔어요. 네. 왜냐면은 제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는 사람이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케이유 씨는 웃기려고 하는 거고 조세호 씨도 웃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게 아니라 소울 찐득하게 soulful하게 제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 그게 참 그 미세한 그 그루브가 가능할까? 어? 그런 식으로 내가 어떻게 어떻게 머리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착 설계를 해서 노래를 했는데 가능할까? 가능하더라고요. 아, 진짜 손에서 우리 긴장하면은 손이 굉장히 차가워지잖아요. 그렇죠? 네. 온몸이 차가워졌어요. 방송 다시 보기 해보세요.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네. 정말. 아, 제 절친들도 못 맞추잖아요. 그때. 절친들, 거미씨. 거미씨는 몇 년째 지금 우리가 알고 지냈는데 모를 정도로. 네. 그래서 참, 어쨌든 그 프로그램이 저를 이제 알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난 이해가 안 됐죠. 왜 내가 거기서 뭘 다른 모습을 보였는지는 왜 궁금했어요. 그게 보니까 아, 휘성도 사람이구나. 인간적인 모습이 있구나. 네. 그런 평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난 굉장히 인간적인데. 사실 나 가식 같은 거 별로 없거든요, 여러분. 제가 가식적으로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여요? 꼼수는 좀 쓰죠. 이렇게 좀 힘드니까 말로 좀 때우려고. 그거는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생긴 거고. 네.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따가 끝나고 나가실 때 아, 지루해 이런 생각 안 드실 거예요. 왜냐? 지금부터 폭풍처럼 몰아칠 거니까. 네.
1부 끝난 거예요. 제 말이 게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하여튼 그 히든싱어 때문에 많은 곡들이 여러분들께 재조명이 됐죠? 네. 그 중에서 이 곡이 가장 재조명이 됐었어요. 네. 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살아.
다들 아시죠? 네. 다 외우고 계셔요, 지금. 제가 그것 때문에 통장에 돈 좀 더 들어왔어요. 네, 옛날에 썼던 곡이었는데, 네. 그래서 지금 저희 효자 역할을 두둑히 이렇게 해준, 네, 자랑스럽게 해준 그 가슴 시린 이야기. 네. 가슴 시린 가사지만, 네, 가슴 뿌듯하게 불러드리겠습니다. 가슴 시린 이야기 들려드릴게요.